어, 간혹 어, 그 관할 군청이라든지 뭐 구청, 시청에 허가나 등록, 신고가 필요한 어, 업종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커피 전문점을 하려고 해도 뭐 식품위생법상 뭐 이렇게 신고가 필요하거나 그런 경우에는 그런 신고를 했다는 어, 증명 서류라든지 뭐 허가 등록증을 요청하는 경우도 있으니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업을 어, 하시겠다고 마음 먹으신 분들은 일단 그 관할, 관할이라고 하면 이제 본인이 사업장을 두려고 하는 그곳의 관할 세무서를 얘기를 하는데요. 그 세무서에 어, 사업자 등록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아, 그런데 요즘은 사업자 등록 신청을 반드시 세무서를 방문하셔서 해야 되는 것만은 아니고요. 그 홈택스라는 그 세무서에서 이제 제공하는 그 홈페이지에서 등록이 가능하고, 거기서 이제 본인 인증을 거쳐서 어, 접속하시면 사업자 등록을 하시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거기서 기본적으로 사업자 등록 신청서라는 양식을 작성하셔서 제출하셔야 되고, 거기에 첨부 서류로 어, 본인이 임차를 하셔서 사무실을 사용을 하실 계획이라면 임대차 계약서와 그리고 임대인의 뭐 사업자 등록 번호, 그 임대인 사업자 등록증에 다 나와 있는 부분이긴 한데요. 그 임대인의 정보를 같이 어, 등록을 해서 어, 그 사업자 등록증과 함께 첨부해야 하고요. 만약에 뭐 통신 판매업이라든지 뭐 인터넷 상거래라든지 이런 부분을 내가 집에서 한번 해보겠다라고 사업자를 내시는 분들은 아, 자택에서도 가능은 하십니다. 그런 경우에는 임대차 계약서가 필요 없지만 아마 세무서에서 어, 거기가 본인이 직접 어, 거주하고 있는 곳이 맞는지 뭐 이런 주민등록등본이나 이런 제출을 요구해서 예, 확인하는 절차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업종 코드라고 해서 그런 부분도 어, 그 다 신고서에 써야 하는데, 그 부분은 홈택스에서 조회하실 수도 있고, 그게 만약에 어려우시다라고 싶으시면 실제로 본인이 사업을 영위하려는 어, 그 내용을 가지고 어, 세무서에 방문하시면 세무서 공무원분께서 또 잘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 그래서 업태 종목이라는, 뭐 예를 들어 제가 세무사라고 하면 업태는 서비스, 종목은 세무사업, 이런 식으로 업태 종목 같은 걸 쓰는 란이 있기 때문에 그런 란은 홈택스를 참고하셔서 작성을 하시던지 아니면 세무서 방문하셔서 좀 도움을 요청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업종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어, 간혹 어, 그 관할 군청이라든지 뭐 구청, 시청에 허가나 등록, 신고가 필요한 어, 업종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커피 전문점을 하려고 해도 뭐 식품위생법상 뭐 이렇게 신고가 필요하거나 그런 경우에는 그런 신고를 했다는 어, 증명 서류라든지 뭐 허가 등록증을 요청하는 경우도 있으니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사업자 등록을 실제로 사업을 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는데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는 경우에 그 미등록 가산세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미등록 가산세 같은 경우에는 어, 사업을 적어도 사업 개시일, 실제로 내가 사업을 시작한 날로부터 이십 일 이내까지는 반드시 어, 신고를 해주셔야 되고, 어, 그, 그렇지 않은 경우에 미등록 가산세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어, 그리고, 어, 이 부분은 부가가치세 조금 전문 분야라 말씀을 좀 다 드리긴 어렵지만, 어, 일반 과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발생시킨 매출에서 본인이 발생, 아, 매입한 부분을 공제하고 이제 십 퍼센트의 부가가치세를 납부하게 되는데, 어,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등록하지 않은, 어, 기간 동안에는, 어, 이 매입세액 공제라는 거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이 오히려 가산세보다도 더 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은 반드시, 어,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